오늘은 좀, 자, 한번 좀 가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좀 갑니다. 땡땡화학이라는 종목인데요. 예, 땡땡화학. 여러분들 잘 안 보실 겁니다. 아, 원래는 제가 여기다가요. 예, 예, 여기서, 어, 종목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고서 제가 이제 재무제표 보면서 이제 목표가를 이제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 칠판에다 또 판서해 주고 하니까, 음, 이게 아마 이제 문제가 되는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이 방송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가들의 투자 비법인데 종목을 제시하고 목표가를 제시한다. 아, 그거는 좀, 예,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자, 땡땡 화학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어, 여기서도 보면요. 음, 자, 여기 이 자리를 좀 잘 보세요. 이 자리. 자, 여기가 이게 지금 무슨 매매냐면요. 분봉 매매라고 그랬습니다. 예, 분봉 매매인데 이 검정색이 이게 영 퍼센트 시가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파란색이 칠 퍼센트고요. 예, 여기를 반 딱 나눈 겁니다. 예, 나눈 이 자리가 바로 점 오라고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근데 시작 자체가 여기 영 퍼센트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자, 이 지점에서는 또 색을 바꿔줘야 되겠죠. 고맙습니다. 이 영에서 여기까지 들어갈 때가 바로 이 부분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띵동 매수 신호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자, 뭘 본다고 그랬어요? 예, 재무제표를 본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는 거라고 그랬죠. 자, 재무제표 좀 크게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일단 대주주 지분 보여야 된다고 그랬죠. 오십일 퍼센트. 이게 이십 퍼센트 이하는요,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안정성 지표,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빚. 무지하게 많죠. 그죠? 예, 정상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영업이익, 예, 뭐라고 써 있습니까? 흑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부채 비율 유보율이라고 써 있죠? 십오 퍼센트에 천사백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백오십 퍼센트 이하라고 그랬죠? 예, 앞서 얘기합니다. 백오십 퍼센트 얘는 이하여야 되고, 유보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딱 천 퍼센트 이상만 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마지막 뭐냐? 너 이름이 뭐니? 그죠? 너 이름이 뭐니? 여기서 이 친구의 이름은 칠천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칠천팔백 원. 예, 칠이 십사. 그러면 얘는 목표가는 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만 이천오백 원. 다시 한번.
예. 그 뒤에 빼고요. 그냥 팔이십육에 빼고요. 뭐 만 오천 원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예, 만 이천오백 원이요. 그 다음에가 이만 오천 원이니까. 이만 오천 원이니까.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가는요, 만 이천오백 원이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잘 담아 놓고서 이제 하는 거죠. 자, 다시 보실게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떤 신호가 나와서 여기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오케이, 매수를 했어. 어, 그랬더니 매수했는데 얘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그저 바로 이내 빠져버리는 겁니다. 밑꼬리는 달았습니다만 그거를 우리가 흔드는 거죠. 그죠? 음, 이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감사하고 추가 매수라고 그랬죠? 추가 매수한다고 그랬어요. 추가 매수. 어? 이게 지금 삼천 원대라니까. 목표가 얼마라고요? 만 이천오백 원. 아니죠. 이 정확한 목표가는 주봉에 있습니다. 요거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고 나서요. 장대 양봉 또 만들면서 이 녹색 화살표는 즉 뭐냐면요. Overshooting. 제가 그냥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지 말아야 될 곳까지 통과해 버리는 거죠. 음, 그러면 녹색 화살표를 주는 거고요. 여기가 지금 브이아이 발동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는 브이아이 발동. 즉 여기가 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칠, 여기는 삼 점 오, 여기는 영. 오케이. 음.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냥 두시면 되죠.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는 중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또 매수해서 정적 가기 전에 바로 밑에 밑에 두 호가, 두 호가 밑에서 매도하셔도 여러분 괜찮아요. 그런데 자, 이렇게 진행하다가 예, 요렇게 별이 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흔들어서 추가 매수했고 정적 가서 그냥 뒀더니 밑으로 내려서 또 매수를 해서 목표가는 정해져 있고, 그런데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 신호, 즉 이걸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스타워즈 포인트가 발생하면 예, 여러분들은 매도를 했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입니다. 아직 멀었으니까 땡땡 화학이란 종목은 음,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또 이와 같은 행위를 할 때마다 들어왔다 나갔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죠. 분명히 목표가까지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 신호 나오고 그렇지 아니하면 주가는 꺾어지죠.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영이고 여기가 칠이고 얘가 십사거든요.
음? 칠십사. 여러분 잘 보세요. 매수는요, 삼 퍼센트대 확인하고 매수하고, 칠 퍼센트 확인은 삼 퍼센트 확인하고 매수는 칠 퍼센트대 매수하고요. 매도는 십사 퍼센트에 매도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도 칠 퍼센트거든요. 사실은. 오케이. 그리고 십사 퍼센트라고 하는 이 점선, 고동색 점선이 십사 퍼센트인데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자리가. 오케이. 예, 이 자리를 넘기지 마세요. 넘기지 마세요. 사장님, 예. 상한가, 하한가 제한폭이, 예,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래. 우리나라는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상한가, 하한가 제한폭이 십 퍼센트잖아. 십 퍼센트 올라가서 이 분간 거래 정지 시켜놓고 더 갈 거요, 말 거요는 누가 결정을 할까요? 수급에 의해서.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요, 반드시 더 가지 않습니다. 예, 더, 여기서 더 날아갈 수 있죠. 두 가지겠죠. 더 가든 아니면 떨어지든. 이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라면 어디에 투자하겠어요? 당연히 십사가 기준이 되고 원칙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